皆さんこんにちは. YOMI CHANNEL 에 ようこそ. 일본어 원어민 강사 요미입니다. 오늘은요, 제가 일본 사람이잖아요. 일본에서 생활하다가 한국에 와서 조금 신기했던 것이라든가 놀랐던 것에 대해서 이야기해볼까 합니다. それでは始めましょう。スタート! 컵라면 먹을 때 뚜껑을 그냥 버리지 말고 이렇게 두 번 접어서 앞접시를 만드는 것. 이게 처음 봤을 때 이 사람만 이렇게 먹는 줄 알고 특이하게 먹네? 라고 생각을 했는데요. 그게 아니더라고요. 꽤 많은 분들이 이렇게 먹는 거를 목격을 했는데요. 이게 근데 진짜 좋은 아이디어인 것 같아요. 제가 나중에 일본에 가서 친구들이랑 컵라면 먹을 기회가 있으면은 일본 친구들에게도 꼭 알려주고 싶다라는 생각이 들었어요. 봉지에 들어가 있는 과자를 먹을 때 다 먹고 나서 그 봉지를 그냥 버리지 말고 그걸로 딱지 같은 거를 접어서 버리는 것. 이거는 다 하는 거는 아니지만은 그래도 이렇게 딱지를 <laughs> 접어서 버리는 분들 많이 봤거든요. 왜 그러냐고 물어보니까 쓰레기를 줄일 수 있다고 하시더라고요. 특히 남자분들은 군대 가시면은 거기 무대에서 이렇게 접어서 버리라고 시킨다고 들었어요. 이것도 역시 쓰레기를 줄인다는 관점에서 봤을 때는 정말 좋은 습관인 것 같아요. 한국 겨울은 밖에 나가면은 너무 추운데 한번 집 안에 들어와서 보일러만 들으면은 반팔티로 지낼 수 있을 정도로 정말 따뜻해지는 것. 서울의 겨울은 일본의 오사카나 도쿄 지역에 비하면 많이 추운 편인데요. 그래도 집에 들어오면은 너무 따뜻하게 지낼 수 있어서 좋은 것 같아요. 일본에도 바닥을 뜨겁게 하는 시스템은 있긴 한데 한국처럼 기본적으로 모든 집에 설치되어 있지는 않고요. 따로 공사를 하거나 설치를 해야 돼요. 그리고 한국처럼 뜨거운 물이 돌아가는 게 아니라 전기선을 설치해서 뜨겁게 하는 시스템이라고 들었어요. 추위를 많이 타는 저한테는 한국 보일러 시스템 정말 최고입니다. 이사할 때 사다리차를 불러서 하는 것. 일본에는 한국에 비해서 높은 아파트가 많지가 않아서 그럴 수도 있는데요. 이사를 할 때는 짐을 하나씩 엘리베이터나 계단으로 옮겨야 돼서 조금 더 시간이 걸릴 수도 있고 힘들 수가 있는데요. 제가 한국에 와서 사다리차를 서서 이사하는 거 보고 정말 깜짝 놀랐어요.
되게 높은 층이었는데 거기 베란다 문에서 되게 큰 짐을 사다리차에 실어서 그걸 옮기는 거 보고 너무 신기해서 제가 한 10분 정도는 계속 쳐다보고 있었던 것 같아요. 근데 역시 한국은 이사하는 것도 빨리빨리 하는 문화구나 라는 걸 그때 느꼈어요. 오늘은 제가 한국에 와서 조금 놀랐거나 신기했던 것에 대해서 이야기를 해봤습니다. 어디까지나 제 개인적인 생각이고 개인적인 이야기였습니다. 자, 오늘도 재밌게 보셨다면 좋아요, 구독 눌러주시고요. 오늘도 시청해주셔서 감사합니다. 다음 영상에서 봐요. 바이바이!